어, 내부에 염분에 의한 부분은 없었고요. 피니언 기어에 그 드르륵거렸던 그 흔적은 남아 있더라고요. 표면 처리해 놨고요. 교정한 방법으로 표면 처리해 놨고요. 세팅값 저는 잡아놨고 녹이 살짝 진행됐더라고요. one way 쪽에 그것도 처리를 해놨어요. 일단은 역회전 one way 쪽이 어떤지, 역회전은 일단 괜찮고요. 네, 녹이 있었으니까 분명히 그 부분이 언젠가는 문제가 생길 거예요. 네, 일단은 이거 보세요. 영상. 클러치 누르시고 꼭 클러치 눌러야 돼요. 예, 유격 잡았죠? 여기서 살짝만 풀어주세요. 이렇게 껐덕거리게 이 상태에서 캐스팅을 하시고요. 캐스팅 하실 때 꼭 손가락을 이렇게 파지를 했을 때 여기 여기 두 손가락을 여기다 이렇게 갖다 대가지고 스타트 rack 쪽에 갖다 놓고 캐스팅을 해주세요. 이게 핸들이 길기 때문에 이렇게 오버 이렇게 해버리면 핸들이 돌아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서 드르륵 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점을 꼭 생각을 해주시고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금 더 풀어도 되겠네. 네. 네, 잘 사용하세요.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전화 주시고요. 꼭 영상을 보셔야 됩니다.